신용점수 관리 1000만원 이자를 절약하는 방법. 신용점수가 50점 차이 나면 대출 이자가 얼마나 차이 날까요? 놀랍게도 수백만 원에서 수천만 원까지 차이가 납니다. 안녕하세요. 매일 부자되는 10분입니다. 이 채널은 여러분이 매일 10분만 투자하면 경제적 자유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질 수 있도록 실전 투자 정보를 전달하는 채널입니다. 오늘도 유익한 정보로 함께하겠습니다. 오늘은 신용점수를 올려서 평생 1000만원 이상 이자를 절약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신용점수가 뭔지 이해해야 합니다. 은행이 이 사람한테 돈을 빌려줘도 될까? 를 판단하는 점수죠. 1에서 1000점까지 있고 점수가 높을수록 신용이 좋다는 뜻입니다. 900점 이상이면 1등급, 800에서 899점이면 2등급입니다. 신용점수가 왜 중요할까요? 대출 금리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900점과 700점의 차이가 연 금리 2에서 3%입니다. 3억 주택담보대출을 30년 받는다면 금리 2% 차이는 총 이자 5천만 원 차이입니다. 똑같은 집을 사는데 신용점수만 차이나면 5천만 원을 더 내는 거죠. 신용점수는 어떻게 매겨질까요? 크게 5가지 항목을 봅니다. 첫째, 상환 이력입니다. 대출이나 카드값을 제때 갚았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전체 점수의 약 40%를 차지합니다. 단 한 번이라도 연체하면 점수가 크게 떨어집니다. 둘째, 부채 수준입니다. 현재 빚이 얼마나 있는지를 봅니다. 연봉 대비 부채 비율이 낮을수록 좋습니다. 셋째, 신용거래 기간입니다. 신용카드를 오래 쓸수록 대출 이력이 오래될수록 점수가 올라갑니다. 넷째, 신용 형태입니다. 카드, 대출, 할부 등 다양한 신용거래를 하면 점수가 오릅니다. 다섯째, 최근 신용조회입니다. 짧은 기간에 여러 곳에서 대출 상담을 받으면 점수가 내려갑니다. 이 사람이 급하게 돈이 필요한가? 라고 의심받는 거죠. 신용점수를 올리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카드값은 전액 자동이체하세요. 절대 연체하면 안 됩니다. 한번 연체하면 점수가 50에서 100점 떨어지고 회복하는데 6개월 이상 걸립니다. 둘째, 카드 사용액을 한도의 30% 이하로 유지하세요. 한도가 300만 원이면 90만 원 이하로 쓰는 겁니다. 한도를 꽉 채웠으면 돈이 부족한 사람으로 판단되어 점수가 내려갑니다. 셋째, 마이너스 통장을 만들어서 활용하세요. 50에서 100만 원 한도로 마이너스 통장을 만들고 매달 10만 원 빌렸다가 일주일 후에 갚으세요. 이자는 몇백 원밖에 안 나오지만 대출받아서 성실히 갚는 사람이라는 이력이 쌓입니다. 넷째, 통신비, 공과금을 자동이체하세요. 전기세, 가스비, 전화비를 카드나 계좌 자동이체로 내면 신용 이력이 쌓입니다.
작은 금액이라도 성실히 내는 게 중요합니다. 다섯째, 오래된 카드는 절대 해지하지 마세요. 신용카드 거래 기간이 길수록 점수가 올라갑니다. 첫 직장 때 만든 카드는 안 쓰더라도 유지하세요. 연회비 없는 카드로 전환하면 됩니다. 여섯째, 불필요한 대출 조회를 하지 마세요. 은행마다 대출 상담 받으면 그때마다 신용조회가 됩니다. 여러 은행을 돌아다니면 점수가 내려갑니다. 대출 받을 거 아니면 상담도 받지 마세요. 일곱째, 소액이라도 대출을 받아서 갚으세요. 신용 이력이 없으면 점수가 안 올라갑니다. 100만원 정도 신용대출을 받아서 6개월간 성실히 갚으면 점수가 올라갑니다. 이자는 조금 나가지만 신용점수를 올리는 투자라고 생각하세요. 여덟째, 체크카드보다 신용카드를 쓰세요. 체크카드는 신용 이력이 안 쌓입니다. 신용카드를 쓰고 전액 결제하면 신용 이력도 쌓이고 점수도 올라갑니다. 아홉째, 연체 기록이 있다면 즉시 해결하세요. 연체 기록은 5년간 남습니다. 하지만 연체금을 갚고 6개월 이상 성실히 관리하면 점수가 서서히 회복됩니다. 열째, 신용점수 앱을 설치하세요. 카카오뱅크, 토스, 네이버 같은 앱에서 무료로 신용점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매달 체크하면서 점수가 올라가는지 확인하세요. 신용점수 올리기 로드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20대 초반, 첫 직장에 들어가면 즉시 신용카드 1에서 2장을 만드세요. 연회비 없는 카드로 시작하세요. 그리고 통신비, 넷플릭스 같은 소액 구독을 자동 결제하세요. 매달 전액 자동이체 설정하고요. 20대 중반, 마이너스 통장을 만드세요. 50만원 한도로 만들고 매달 한 번씩 사용 후 상환하세요. 이자는 몇천 원밖에 안 나옵니다. 동시에 300에서 500만원 정도 신용대출을 받아서 6에서 12개월간 성실히 갚으세요. 대출 이력이 쌓입니다. 20대 후반, 신용점수가 800점 이상으로 올라있을 겁니다. 이때부터는 유지만 하면 됩니다. 카드값 자동이체, 한도 30% 이하 사용, 연체 금지를 계속 지키세요. 30대 초반, 내 집 마련이나 자동차 대출을 받을 때 좋은 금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신용점수 900점이면 최저금리를 받습니다. 이때 절약되는 이자가 수백만 원에서 수천만 원입니다. 실제 사례를 들어드리겠습니다. A씨는 신용점수 850점으로 3억 주택담보대출을 연 3% 금리로 받았습니다. 30년 총이자는 약 1억 4천만 원입니다. B씨는 신용점수 650점으로 같은 대출을 연 5%로 받았습니다. 30년 총이자는 약 2억 4천만 원입니다. 차이가 1억 원입니다. 신용점수 200점 차이가 평생 1억 원 차이를 만든 겁니다. 이게 신용점수가 중요한 이유입니다. 20대 때 5년간 성실히 관리하면 30에서 40대에 수천만 원을 아낄 수 있습니다.
신용점수를 망치는 행동도 알아야 합니다. 첫째, 연체입니다. 단 하루라도 연체하면 점수가 크게 떨어집니다. 자동이체를 반드시 설정하세요. 둘째, 현금 서비스입니다. 카드로 현금을 뽑으면 급하게 돈이 필요한 사람으로 인식됩니다. 셋째, 카드깡입니다. 불법이기도 하지만 적발되면 신용점수가 폭락합니다. 넷째, 과도한 대출입니다. 연봉 대비 부채가 너무 많으면 점수가 내려갑니다. 다섯째, 짧은 기간에 카드를 여러 장 만드는 겁니다. 돈이 급한가? 라고 의심받습니다. 신용불량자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대출을 받을 수 없고 신용카드를 못 만들며 취업에도 불이익이 있고 해외여행도 제한됩니다. 한번 신용불량자가 되면 회복하는데 10년 이상 걸립니다. 절대 신용불량자가 되면 안 됩니다. 재테크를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신용점수를 관리하는 것도 똑같이 중요합니다. 투자로 연 10% 수익을 내는 것보다 대출 금리를 2% 낮추는 게 더 큰 절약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행동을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신용점수 앱을 설치하고 현재 점수를 확인하세요. 둘째, 모든 카드를 전액 자동이체로 바꾸세요. 셋째, 카드 사용액을 한도의 30% 이하로 줄이세요. 넷째, 오래된 카드는 해지하지 말고 유지하세요. 다섯째, 연체 기록이 있다면 즉시 해결하고 앞으로 절대 연체하지 마세요. 여섯째, 마이너스 통장을 만들어서 신용 이력을 쌓기 시작하세요. 일곱째, 소액 대출을 받아서 성실히 갚으며 신용을 쌓으세요. 신용점수는 하루아침에 올라가지 않습니다. 하지만 1년만 성실히 관리하면 100점 이상 올릴 수 있습니다. 3년이면 최고 등급도 가능합니다. 그 3년이 앞으로 30년간 수천만 원을 절약시켜줍니다. 부자가 되는 건 많이 버는 것만이 아닙니다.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것도 똑같이 중요합니다. 대출 이자는 가장 큰 지출 중 하나입니다. 신용점수를 관리해서 이자를 줄이면 그 돈으로 투자하고 저축하고 더 빨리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신용점수 관리를 시작하세요. 3년 후, 5년 후, 10년 후에 오늘의 결정에 감사하게 될 겁니다. 신용점수는 당신의 재무 건강을 나타내는 가장 중요한 지표입니다. 지금 당장 관리를 시작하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더 유익한 투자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